생각해 보시면 예수를 믿고 나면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간다는 확신은 매일 확인하는데 죽질 않는단 말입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신앙의 확인이 주일날 교회에 오는 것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평일에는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그것을, 그 확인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주일을 철저히 지켰습니다. 돈을 안 쓰는 겁니다. 뭐 안 사 먹고 버스도 안 타고 걸어오고 이런 것들로 그 허전한 빈 공간을 메꿨던 것입니다. 근데 그래봤자 소용이 없어서 이제는 그냥 사 먹기로 했습니다. 그런 게 뭐가 아닙니다. 그 대신에 이제 신앙도 자신이 없어지죠. 체념이 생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평일이 뭔지를 모릅니다. 세상 속에 보냄을 받고 내가 나를 보낸 문맥, context, 그 자리를 모릅니다. 거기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거기서 선교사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. 존재가 달라지라는 겁니다. 세상이 가지는 공식들, 약육강식, 적자생존을 위해서 폭력을 써야 되는 것과 그 동일한 조건에서 십자가를 진다는, 양보할 수 있고 한 걸음 물러날 수 있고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를 요구합니다. 예수 믿어 이런 말 아니고 내가 용서할게 이렇게 너무 과장되게 하지 마시고, 말을 길게 해야 되고 두 번 얘기해야 되는 것이 싫어서 너 예수 믿으면 그 모든 게 해결돼 이렇게 윽박지르지 마시고 하루만큼씩 하라 말입니다. 한 번만, 딱 한 번만. 성경에선 일흔 번씩 일곱 번, 그러니까 평생에 걸쳐서 사백구십 번만 하세요. 그렇게 하나씩 달라지십시오. 그걸 요구하고 있습니다.